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전라북도 남원시 주생면에 있는 산속 조용한 곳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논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라북도 남원시 주생면 낙동리 남원시에서 약 30여 분 승용차 거리에 있는 왕제 저수지 안사라골 안쪽에 있는 그러한 논과 밭으로 되어 있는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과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지만은 1000m 이내에서는 우사나 돈사, 개사, 사슴을 키울 수 있는 그러한 허가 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그런 가축을 사육하거나 또는 기도처, 종교시설 등으로 활용할 수 있는 토지가 되겠으며, 지금 타원형으로 보이는 위치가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으며, 이어서 모든 자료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지형도가 되겠으며 왼쪽은 현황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으며 지금 아래쪽에는 구거에 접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토지 주변 상세 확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해당 토지가 되겠으며 간습 농경용 도로가 되겠고 20년 임대가 가능한 760여 평이 되겠고 파란 선은 구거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껌벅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고 시멘트 포장도로가 되겠으며 왕제 저수지에서 우회전하면 노란 선이 안사골로 들어가는 포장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리키는 부분 이곳부터 비포장 간습 농로길이 주황색이 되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이는 저수지가 왕제 저수지의 전경을 보고 있습니다. 소유지로서 한적한 곳에 있는 저수지가 되겠습니다. 시멘트 포장도로의 모습이 되겠으며 지금 낙동마을 해관에서 이곳 토지로 가는 주도로가 되겠습니다. 주도로에서 우회전하면 왕제 저수지에서 약 360여 미터는 시멘트 포장도로로 지금 되어 있는 차량이 원활하게 진입할 수 있는 데가 되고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시멘트 포장도로 마지막 지점이 되겠으며 바로 이곳에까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포장도로 끝지점에서 약 340여 미터는 비포장 도로가 되어 있으며 차량은 원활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토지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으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이지만 상대 제한구역으로 1000m까지는 한우, 육류 그러한 동물을 기를 수가 있겠습니다. 동영상으로 그 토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절기 현재의 토지의 주변 풍경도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은 묵전으로서 지금 풀들이 많이 우거져 있지만은 이곳에 안락하고 쾌적한 자연 환경에 그러한 조용한 곳으로 되어 있는 지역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에는 산들이 가로막혀 있어서 그러한 환경이 자연을 즐기실 분들은 적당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토지는 동절기 때의 토지의 전경 모습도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은 낙엽이 우거져 있지만은 이곳은 평지로서의 그러한 예전에는 농사 천수답을 지었던 지역이고 이곳에는 여러분들이 평야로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활용하는데 적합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토지는 세 필지로 답이 두 필지 또 전이 한 필지로 돼 있어서 여러분들은 원활한 그러한 토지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천혜의 조건을 갖추는 그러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비포장 간습 농로 현황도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토지에서 내려오는 그러한 수년 전부터 간습적으로 내려오는 그러한 도로 현황을 보고 계십니다. 시멘트 도로와 비포장 교차 부분이 되겠으며 여기 이곳까지 시멘트 포장도로가 시작되는 지점이 되겠습니다. 지금 시멘트 포장도로 교차점을 보고 계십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3722제곱 1126평이 되겠으며 지목, 전, 답 세 필지로 구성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자연송 농막 설치의 최적지가 되겠고 우사 등 가축 사육 부지로 적합하겠고 종교시설, 기도처나 사찰 암자 등이 되겠으며 가수원, 우렁이 및 미꾸라지 양식장으로 적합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래쪽 주변 토지는 약 800여 평으로 문중 땅에서 20여 년간 장기 임대 가능하며 전문 농경용으로 최적지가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남원역을 기점으로 승용차로는 30여 분, 낙동 마을 해관에서는 10여 분 거리에 되겠으며 왕제 저수지에서는 2, 3분 거리에 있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으로는 7천만 원으로서 이번 기회에 산속에 조용하게 자리 잡고 있는 곳에 토지를 구입하셔서 이곳에 종교시설이나 그러면 가축을 기르실 분이나 나는 자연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여기에 농막을 지을 수 있는 기회를 삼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날마다 좋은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여러분에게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무더운 날씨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